여러분 안녕하세요. 손기입니다. 자, 오늘은 에이치에스케이를 대비해서 저와 함께 독해 과목, 그 중에서도 독해 일 부분은 같이 한번 풀어보면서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부분은 여러분 다들 아시죠? 우리 빈칸을 유, 어, 채우는 유형이었어요 해서 그 빈칸에 어떤 짝꿍 단어를 쓸 것인가 앞뒤의 호응 표현들을 같이 한번 살펴볼 거고요. 그 다음에는 그 빈칸에 어떤 품사가 들어가게 될지 미리 유추를 한 후에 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살펴보겠습니다. 어, 독해 과목 일 부분은 요즘에는 그래도 많이 어렵게 나오는 주제는 아니라서 다행이에요. 자, 여러분 그 빈칸의 위치 살피시고요. 앞뒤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호응 표현들을 잘 봐주세요. 자, 먼저 보기부터 어, 보도록 할, 어, 하겠습니다. 자, A부터 E까지는 우리 제시어를 보시면 먼저 A는 随着,随着,随着는 뭡니까? 뭐뭐함에 따라서, 뭐뭐함에 따라서. 그 다음에 B는요, 伤心,伤心,伤心라고 하고 있죠. 伤心는 뭡니까? 상심, 즉 슬프다, 뭐 상심하다, 낙담하다로 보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C는 뭡니까? 虽然,虽然 비록이라는 뜻이죠. 근데 얘를 뜻으로만 그냥 비록이라고만 외우지 마시고 비록 뭐 하지만 그러나의 형태로 어, 같이 기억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해서 그러나에라고 하면 제가 이따가 알려드리겠지만 뭐 但是 뭐 이런 것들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脱가 나오네요. 脱, 脱는 뭡니까? 벗다, 탈의하다 할 때 그 탈자죠. 그래서 보통 뭐 옷을 벗다 할 수도 있고요. 신발, 뭐 양말 같은 것을 벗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에 보시면 降落가 나오네요. 降落, 사성, 사성, 降落. 그 발음을 여러 번 강조하는 이유는 여기 특기에서도 많이 나오기 때문이죠. 자, 降落는 뭡니까? 착륙하다. 그래서 보통 주어가 비행기인 경우가 많아요. 飞机降落. 자, 여러분, 우리 문제에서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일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뒤에 国家经济的发展이라고 나오네요. 여기서 发展,发展, 발전이라는 뜻이죠. 근데 발전은 발전이 어떤 발전인가요?
국가 경제의 발전. 자, 그 다음에 人们的生活水平 사람들의 생활 수준은. 자, 여기서 생활 수준 하면 우리가 알 수 있는 요소가 또 많이 나오. 자, 여러분, 그 提高,提高,提高는 뭡니까? 향상됐다, 끌어올리다. 자, 그래서 생활 수준이 향상됐다로 보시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逐渐,逐渐라는 애를 부사로 넣어서 우리는 점차 점차 향상이 된다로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 빈칸에 어, 뭐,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? 일단 국가 경제의 발전에 따라서 사람들의 생활 수준은 점차 점차 향상이 된다로 뭐 보시면 되겠죠. 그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. 자, 여러분, 부사가 들어가게 될지 미리 뭐뭐뭐 함에 따라서에는 随着를 넣어주시면 되겠죠. 근데 여러분, 여기서 주의할 사항 하나 있습니다. 제가 어 그냥 뜻으로만 외우신, 외우시는 분들은 뭐뭐뭐 함에 따라서 随着 말고도 按照를 떠올리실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따가 요점 정리를 알려드리겠지만 按照는 여러분 보통 뒤에 시간에 따라서, 뭐 규칙에 따라서, 규정에 따라서 이런 확실한, 확고한 룰 같은 것이 있고요. 按随着는 뭡니까? 여러분 같이 기억해 주세요. 随着发展 점점 더 발전해 나감에 따라서, 점점 더 증가해 나감에 따라서, 점점 더 뭐 감소해 나감에 따라서 이런 유동적인 키워드들이 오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随着什么什么的发展 같은 걸 기억하셨으면 점점점 발전함에 따라서 하고 쉽게 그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정답은 뭐 随着.